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표현은 口に合う라는 표현이에요. 자, 입맛에 맞다라고 하는 뜻인데 우리도 맛있냐라는 질문을 하기도 하지만 입맛에 맞냐고 물어보기도 하죠. 고를 때 나오는 같은 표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바로 한번 예문을 만들어 볼게요. 어, 입맛에 맞으세요? 라고 묻고 싶을 때는 お口に合いますか? 라고 합니다. 자, 口に合いますか? 라고 해도 되지만 조금 더 정중하게 만들고 싶다면 口 앞에 お를 넣어서 お口に合いますか? 자, 물론 대답을 하는 쪽은 어, 입맛에 맞아요 라고 할 때는 お口に合います라기보다는 口に合います라고 하는 게 적당한 표현이에요. 만약에 입맛에 맞지 않는 경우에는 아, 입맛에 안 맞을지도 몰라요 라고 좀 간접적으로 표현을 하다 보니 口に合わないかもしれません. 어, 그래서 설령 맛이 없을지라도 어, くそまずい 뭐 이렇게 표현하기보다는 少し口に合わないかもしれません 이라고 어, 둘러서 완곡하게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써먹으면 굉장히 좋은 표현이에요. 다음. 그 다음 요거는 음, 좀 중급의 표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, 자, 제가 물어봤어요. 맛이 있냐고. 저쪽이 대답을 했어요. 맛이 있다고. 자, 그랬을 때 어, 입맛에 맞아서 다행이에요 라는 표현 쓰잖아요. 그 표현입니다. お口に合って幸いです. 자, 우리가 아마 앞에 부분 お口に合って까지는 이해를 할 수 있을 텐데 뒷부분이죠. 幸いです라고 하는 게 조금 무슨 뜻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幸いです는 다르게 얘기하면 よかったです라는 표현이에요. 말 그대로 다행입니다 라는 거겠죠. 우리가 지금까지 おいしいです라든지 うまいです라는 표현만 썼다면은 오늘 공부한 お口に合います라는 표현도 같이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제 지금 머리에 쓴 게 뭔가 싶죠? 네, えっと、病気ではないです。あの、私、今、前髪伸ばしてるんですよね。でも、ここべちゃっとなって、で、だから、克服しなきゃいけない時期なんですよ。
ほんと切りづらくて。お
お母さんいつもこういうの見ると、一言言うんですよね。너 그 머리 뭐냐? みたいな。でも今日はお母さんがいないんですよ。えっと、そう、それで、これからの授業に行くんですけど、まあ、このまま行こうかなって思ってます。はい。そういうことで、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 자, 오늘도 여러분들 공부가 되셨나요? 어, 다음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えっと、今日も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。じゃあねー。